엄마 맨날 안아줘.
좋아, 누나? 어, 누나 좋아? 문, 부짐. 음, 누나 좋아? 진짜 웃기나, 말세.
처음 봤어 이런 거.
아, 귀여워.
지우 꼭 안아, 꼭 안아줘. 지우도 꼭 안아줘.
찍고 있어. 찍고 있어.
어, 어, 어. 응, 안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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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줘.
누나 안아줄 거야? 어! 누나 안아줬어?
누나 사랑해 그런 거야?
지우 누나 잘 잤어요?
네, 우리 지우 너무 잘 잤지요.
음. 현규 누나 좋아?
기유.
어, 진짜 웃기네. 지우야, 연아도 괜찮아? 응?
응, 응. 어, 누나, 누나.
응, 이쁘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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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이쁘다.
누나 예쁘다. 누나 사랑해 해줘.
사랑해.
어.
이뻐서 그래. 어, 어, 사랑해.
지우야, 미안해.
좋아해요, 우리 지우도요.
형들 잠깐 떨어뜨려놔봐. 또 그러나.